오늘 우리는 사무엘상 이 장 말씀을 통하여서 승리하는 자는 찬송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사무엘상 이 장 내용에는 한나의 기도와 또 찬송이 담겨 있습니다. 기도가 담겨져 있는데 한나가 자녀를 놓았잖아요. 그 자녀를 놓은 그것이 없는 상황 가운데서 다시 있게 되고 무에서 유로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하나님께 은혜를 주시게 되는 그 은혜를 보고 기도를 하고 그 기도 가운데는 찬송시로 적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마음이 참 중요합니다. 마음이, 마음에 무엇이 들어있는가에 의해서, 마음에 들어있는 거에 의해서 마음이 즐겁기도 하고 때로는 참 슬프기도 한 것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마음, 마음을 항상 기쁘게 하고 즐겁게 하는 것이 참 중요하죠. 마음을 어떻게 하면 참 즐겁게 할 수 있을까? 마음은 우리 몸 안에 있잖아요. 이렇게 몸 안에, 몸 안에 들어있는 것이 오장육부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은도 몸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몸을 지배하는 것이 마음이다. 그래서 이 마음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마음, 우리가 육신을 건강하기 위해서는 음식을 먹지만은도 우리가 마음을 건강하게끔 하고 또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눈으로 보는 것을 참 잘 봐야 됩니다. 눈으로 보는 것이 마음으로 들어가서 마음에 안착되고 또 마음에 생성을 가지게 됩니다. 보지 않아야 될 것, 또 눈으로 보지 않아야 될 것, 마음에 들어오지 않아야 될 것이 마음 가운데 들어오게 되면 마음에 근심이 생기고 또 즐거움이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많은 경우 즐거워하지 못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것을 눈으로 마음에 많이 들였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즐겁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괴로움을 다 씻어내야 되겠죠. 마음 그릇 안에 있는 괴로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씻어내어야 됩니다. 한나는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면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마음 가운데 받았던, 마음으로 들어왔던, 눈으로 들어왔던, 왜냐면 눈에는 누가 보입니까? 브닌나가 보이죠. 눈에는 뭐가 보입니까? 자식이 없는 것이 보이죠. 브닌나가 말하는 것이 눈으로 들어오고 마음에 쌓이고, 그리고 자식이 없는 고통, 이런 또 브닌나로 인해서 참 마음을 너무도 속상하게 했던 그런 미움, 버림받았다라고 여겨지는 그런 생각들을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하면서 계속해서 이 한나는 씻어내었습니다.
마음에 있는 좋지 못한 것들을 씻어내니 마음이 깨끗하게 비워졌습니다. 평안의 그릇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그릇 안에, 그 평안한 그릇 안에 말씀이 쌓이니까, 말씀이 쌓이고 또 기도가 담기게 되니까 즐거움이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은 즐거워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 즐거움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즐거움이 있어야 되죠. 즐거움을 빼앗기지 말아야 됩니다. 왜 우리는 때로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시무룩해지거나 이렇게 즐거움이 빼앗기게 되는가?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척도로 두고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두고 살면 하나님과 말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늘 마음에 있겠죠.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 늘 마음에 있으니까 그 중심 가운데 있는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통치하니까 즐거움이 있고 또 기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말씀이 우리 마음의 기준이 되지 못하고 눈에 보이는 것들, 이 참 이 땅의 것들, 이 눈에 보이는 것들이 기준이 되면 그때부터 우리 마음 가운데 즐거움이 빼앗기게 되는 것입니다. 한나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성경 어디에서 한나가 말씀을 붙잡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까? 기도가 계속되니까. 여러분, 말씀이 없는 기도는 조금만 있다가 기도가, 기도의 불이 꺼지게 됩니다. 하지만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되면 기도가 계속됩니다. 한나의 인생 가운데 기도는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무에서 유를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한 말씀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한나의 기도는 끊어지지 아니하고 계속 지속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한나의 마음에는 놀라운 기준이 생겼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이 한나의 마음에 견고하게 와서 자리를 잡고 든든하게 세워지니까 한나의 입술 가운데는 마음에 있는 것이 마음에 있는 것이 입술로 기도가 되고 또 찬송이 나오게 되는데, 오늘 말씀이 한나의 기도요 한나의 찬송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마음이 오늘 계속해서 마음에 대해서 설명을 하였죠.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여호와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여호와 하나님 때문에 내 마음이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뿌리라고 하는 건 권세고 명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아들을 주시니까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전에는 기가 죽었는데 이제는 찬송의 입술이 열려지게 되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주님께서 그 한나를 구원해 주시니까 한나에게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한나에게 아들의 은혜를 주시게 되니까 그는 기뻐하는 역사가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 정도까지 한나의 찬송이 나오고 기도가 나오는데, 이 한나의 찬송과 한나의 기도, 기도 가운데 찬송시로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 보면 마리아의 찬가, 모세의 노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구원받았기 때문에 찬송이 나오는 거예요. 모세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으니까 모세의 노래가 막 나오는 것이죠. 한나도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으니까 어, 노래가 나오는 것이죠. 마리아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에게 잉태케 해주시니까 구원의 은혜가 막 나오는 것이죠. 이 구원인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구원의 은혜가 날마다 넘치기를 축원합니다. 구원의 은혜가 넘쳐야 되는 것이죠. 오늘 이 구원의 노래 가운데 가만히 몇 가지를 살펴보면 한나의 그 찬송 그리고 한나의 기도 가운데는 차원 높은 신관이 있습니다. 신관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관점입니다. 한나의 입에서 나오는 언어들을 가만히 살펴보면 한나가 참 고생이 많았지 않습니까? 고생이 많았고 고통이 많았는데 어떻게 고통의 문제를 바라보고 그의 삶을 해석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연구하는 하나님의 이제 목회자지 않습니까? 근데 이 목회자인데 사람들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가만히 보면 그 사람이 평소 때 무엇을 보고 무엇을 마음 가운데 간직했는지를 가늠할 수 있게 됩니다. 말은 마음에 있는 것이 입으로 튀어나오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평소 때 뭐를 계속 보고 있는 거예요. 욕하는 사람은 욕이 튀어나오는 것이고, 거짓되고 음란하고 추악한 것을 계속해서 보는 사람은 마음 가운데 거짓되고 악하고 음란한 것들이 결국은 입술로 드러나게 되고 행동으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성경을 많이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그의 마음 가운데 쌓여서 그 사람의 입을 통해서 마음 가운데 쌓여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질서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정돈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합당한 삶이잖아요. 거룩한 삶이잖아요. 그것이 입술을 통하여서 찬송이 되고 기도가 되고 전도가 되고 삶을 통한 견고한 하나님의 반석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한나의 기도의 언어 속에는 가만히 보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는데, 오늘 한나의 찬송 가운데는 몇 가지가 이렇게 나옵니다. 다 자세하게 다루기는 시간이 좀 시간이 좀 한계가 있겠지만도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에 대한 속성, 하나님을 어떻게 한나가 바라보고 있는가? 하나님은 첫 번째로 거룩하신 분으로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분이 없습니다. 하나님만이 거룩하십니다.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여호와는 거룩하신 분이시고 여호와 같은 반석도 없으십니다라고 다윗처럼 고백하면서 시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이 무엇입니까? 홀리한 것이죠. 거룩이 무엇입니까? 거룩은 이 참 분리된 것 아니겠습니까? 세상 속에서 살아가지만은도 어제 우리가 수요 예배를 드릴 때 새벽에 하나님의 나타나심이 있다. 새벽에 세 시, 네 시가 온 세상에 칠흑같이 캄캄한데 새벽별이 칠흑 같은 캄캄한 밤 가운데 빛을 비추니까 새벽별이 명확하게 드러나겠죠. 이것과 같이 캄캄한 가운데 빛으로 나누어진다. 구별이 되는 것이 바로 거룩이다. 흠이 없는 것이 거룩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룩한 영으로 그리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계속해서 채워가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을 거룩함으로 채워가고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진리의 말씀으로 채워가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의 지혜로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자랑이 수고와 슬픔뿐인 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자랑이 수고만 자랑을 하고 슬픔만 자랑하는 인생이 되지 않기 위해서는 사람에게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거룩하신 하나님을 쫓아서 거룩 구별되는 인생, 아, 저 사람의 생각과 저 사람의 말과 저 사람의 행위는 구별되어 있구나, 그것이 지혜로운 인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나타나 있습니다. 이 절의 후반절에 보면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반석, 하나님은 반석이시다. 반석은 든든하지 않습니까? 든든한 전능하시다. 하나님은 전능하, 전능하시다. 참 화살이 날라오는 상황 가운데서 피할 곳이 바위 뒤에 숨어 있으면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이죠. 바위는 피할 바위다. 바위는 견고합니다. 세상의 총과 칼과 그리고 대포와 같은 화살, 옛날에는 화살은 근거리 살상기구가 아니라 원거리 살상기구거든요. 오늘날 미사일과 같습니다. 멀리 있는 적들을 쏠 때는 화살을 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화살을 쏜다, 화살을 막아낸다라고 하는 것은 미사일을 막아내고 오늘날 참 폭탄을 막아내는, 그것을 막아내는 것, 그것 전쟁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실 수 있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은 반석이십니다. 하나님은 반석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반석이신데 그 하나님의 반석이 깨어집니다. 성경에 보면 종종 반석에서 머리와 반석에서 깨어져서 물을 내어서 물이 내어서 광야에서 목마른 가운데 애타게 애절거리는 수많은 많은 사람들과 양떼들을 적셔주셨습니다. 반석은 바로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반석이 되셨는데 자기가 죽으시고 깨뜨려지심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을 대속물로 세워주십니다. 오늘날 또 이 나라가 많이 혼란스럽고 어려운데 이것을 잠재울 유일한 길은 하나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으로 돌아가야 돼요. 정쟁의 문제로 풀어낼 수가 없어요. 정치의 문제로 풀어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복음으로 임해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는 지금 십이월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음? 십이월 달 보내고 있고, 라디오를 틀면 캐롤이 나오고 또 성탄가가 나옵니다. 흘러넘칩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이 되신, 피할 바위가 되신 그 하나님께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십자가에서 깨뜨려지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개혁입니다. 개혁이 일어나면, 개혁이 일어나면 사람이 살아납니다. 하나님이 없는 세상에, 세상은 대안이 없습니다. 끊임없는 전쟁과 싸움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싸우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임하시면 이 문제를 풀어낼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전의 휘장이 찢어지고 이 하나님의 몸을 쪼개어서 육이 되시고 십자가에서 육신을 쪼개셨을 때 이 세상 가운데 평화를 주시고 하늘에서 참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많은 사람들이 평화롭게 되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사람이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자기 자신에 대한 포기로 자신을 책임지시고 생명을 주시는 일을 선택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또 말씀 가운데 또 있는 것은 삼 절을 보면 오늘 뭐 십일 절까지 다 해야 되는데 다 하지를 못하고요. 몇 가지만 이렇게 본다면 삼 절을 보면 하나님은 전지, 전지하십니다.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우리 삼 절 말씀을 오늘 이 장 삼 절입니다. 이 장 삼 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여호와는 어떤 하나님이시라? 지식의 하나님이시고 우리의 행동을 달아본다. 지금 이런 때 어떻게 하고 있는가 행동을 깃털처럼 가벼운지 하나님 질서 있고 정연한지를 달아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처음부터 마지막을 다 아십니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의 동기까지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디에서 어떤 곳에 있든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하는 의식과 생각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야 합니다. 사람이 의식이 있어야 됩니다. 입 조심하라지 않습니까? 입, 입 조심. 사람이 좀 품격이 있어야 됩니다. 품격. 품격은 입구가 세 개지 않습니까? 입 조심, 행동 조심, 말 조심, 생각 조심. 이렇게 해야지만이 그 사람의 삶이 품격이 있고, 아, 하나, 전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 행동이 가볍게 보이지 않게끔 말씀 있는 사람의 모습으로 어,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만한 말을 하지 아니하고 오만한 말을 우리의 입에서 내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몇 가지만 살펴봤으면 좋겠는데, 오늘 한나의 찬송시 속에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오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하나님 의로우시지 않습니까? 풍족하던 자들은, 잘 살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뭘 팝니까? 품을 팔고. 하나님은 균형을 잡으시고 모든 사람이 공평하게 대하십니다. 어떤 사람에게 평생 부자가 된다라고 보장이 없어요. 풍족하던 자들에게 품을 팔도록 하나님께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는 굶주리지 아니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의로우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걸 조절하는 분이, 댐의 수위를 조절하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가운데 기가 막힌 말씀이 나오죠. 전에 임신하지 못하는 자는, 임신하지 못한 자가 누굽니까?
한나죠. 한나가 자녀를 몇 명 낳았답니까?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누굽니까? 브닌나죠. 브닌나는 어떻게 됩니까? 쇠약하도다. 실제 이십일 절에 보면 일곱이 아니고 아들 세 명과 딸 두 명을 낳게 했다라고 했거든요. 그리고 한나, 한나가 아들 세 명과 딸 둘, 그리고 또 성전에 보내었던 누굽니까? 사무엘. 그 총 여섯 명이 있는데 오늘 성경에는 그러면 이게 숫자가 다르지 않습니까? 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완벽한 자녀를 주었다. 일곱을 주었다. 완, 하나님께서 자녀를 일곱을 주었다. 일곱 그 자체의 숫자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셨으니까 나는 완전한 자녀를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뭔가 가지고 있다고 교만하면 안 돼요. 브닌나는 쇠약해지고 한나는 없었지만 하나님께 기도하고 울고 기도하고 울고 하나님께 엎드리니까 하나님께서 그 은혜를 주셔가지고 풍족한 인생을 살게 되었다. 자녀도 많게 되었다. 마지막 말씀, 오늘 우리 십 절까지 읽었는데 십 절 말씀을 한 가지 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여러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문화, 하나님을 대적하는 생각, 하나님을 대적하는 학문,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사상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대표적으로 동성애를 비롯해서 공산주의, 하나님을 비롯한 사상이 아니지 않습니까? 대, 대적하는 사상이잖아요. 대통령 하야하는 그런, 하야시키고 탄핵시키는 그런 사람들, 민주노총이나 이런 내용들 안에 보니까 엘지비티 깃발이 있더라고. 동성애 깃발이 있더라고. 같이 묶여 있어요. 탄핵을 하는 사람들이 다 동성애를 찬성한다 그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런 내용이 또 묶여 있는 걸 보면서 마음이 좀 안타까웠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입니다. 겸손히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의 말씀을 삶의 척도로 삼고 삶의 기준으로 삼고 지금부터 우리 생이 다하는 그날까지 마음 가운데 말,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면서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마음을 잘 즐겁게 유지해내면서 거룩을 닮아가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고 오만하지 아니하면서 삶의 균형을 잘 이끌어낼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목요일 새벽은 사무엘상 이 장 말씀을 통하여서 한나의 찬송과 한나의 기도 속에 있는 한나가 삶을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는지에 대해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늘 즐거운 상태가 유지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눈으로 보는 것들을 잘 분별하여서 보지 않아야 될 것은 보지 않아서 마음 가운데 두렵고 불안하고 하나님 넣지 않아야 될 것은 넣지 아니하고 늘 말씀을 넣고 먹고 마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견고한 은혜를 유지할 수 있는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